그냥 피곤한 줄 알았죠? 사실은 몸속 염증이 조용히 퍼지고 있는 걸 수도 있습니다. 엄마가 요즘 자주 더부룩하다고 하셨나요? 아버지 어깨 통증, 혹시 그냥 나이 탓으로 넘기셨나요? 이건 몸이 보내는 경고일 수 있습니다. 하트를 두 번 누르면 우리 가족 건강이 찾아옵니다. 의사들이 경고한 만성염증 신호 5가지. 첫째, 자꾸 비틀거리거나 넘어집니다. 염증이 뇌신경을 자극해 균형 감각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둘째, 피부 발진이나 가려움이 반복됩니다. 피부는 면역 상태를 보여주는 거울 같은 기관입니다. 셋째, 관절과 근육이 자주 뻐근합니다. 염증 물질이 조직을 자극하기 때문입니다. 넷째, 소화가 더디고 자주 더부룩합니다. 장에 염증이 생기면 소화 흡수 기능도 떨어집니다. 다섯째, 잇몸이 자주 붓거나 피가 납니다. 잇몸도 염증에 민감한 곳입니다. 만성염증은 조용히 천천히 우리 몸을 망가뜨립니다. 지금 이 증상이 있다면 놓치지 마세요. 그럼 만성염증이 있다면 우린 무엇을 해야 할까요? 그 방법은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립니다.